안녕하세요, 껨조티비의 슬루스입니다. 퍼니싱 그레이 레이븐이 출시 일 주년 기념 출석 이벤트 영광의 귀한 로그인 이벤트를 공개했습니다. 누적 로그인 보상으로 십 연차 캐릭터 영구권, 일 주년 아이콘, 일 주년 기념 훈장, 한적한 정원 배경 등을 지급할 예정입니다. 단 지휘관 레벨이 이십을 달성해야 오픈된다고 하네요. 눈여겨볼 것은 일 주년 기념 훈장과 한적한 정원 배경입니다. 특히 칠월 팔일 시작돼서 오 일 후 지급되는 일 주년 기념 훈장에는 지급 당시의 계정 이력이 기록되는 것이 특징입니다. 여기에는 계정 생성일과 해방 캐릭터 수, 거점 클리어, 국경 공략 클리어 기록이 남게 됩니다. 한마디로 퍼니싱을 얼마나 열심히 즐겼는가를 확인받는 일종의 명예 보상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특히 이미 결정되어 있는 다른 기록 내용과 달리 일종의 달성 업적이라고 할 수 있는 국경 공략과 거점은 지금부터라도 도전해서 단계를 높일 수 있어 보다 높은 기록을 받기 위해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국경 공략은 전투 탭에 도전해서 참여할 수 있으며 다수의 구조체를 이용해야 하는 높은 난이도의 콘텐츠입니다. 지역마다 최대 열 번씩 continue를 할 수 있습니다. 콘텐츠 클리어 후 최종 해방한 구조체를 주둔시키면 영구적으로 버프를 얻을 수 있습니다. 거점은 전투 스토리 탭에서 참여할 수 있습니다. 국경 공략과 비슷한 방식으로 진행되는데요. 단 국경 공략과 다르게 혈청을 소모하고 continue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말 그대로 명예 보상인 만큼 너무 무리하지는 마시고 자신의 스펙에서 되는 곳까지 클리어하시면 되겠습니다. 한적한 배경은 게임 접속 시 메인 화면을 바꿀 수 있는 배경 스킨으로 그동안의 우울했던 분위기에 기본 화면을 화사하게 바꿀 수 있습니다. 다른 곳에서는 얻을 수 없는 배경 스킨인 만큼 이번 기회에 꼭 얻으시길 추천드립니다. 이번 영광의 귀한 이벤트는 오는 칠월 팔일부터 이십일일 오전 다섯 시까지 진행됩니다. 지금까지 껨조티비의 슬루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